자, 보시겠습니다. 국내 최고의 입담꾼 미친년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박수 안 나오면 안 나갈라. 앞산 놈을 지릴 때까지 추봉사로 벗을 삼아 자서 일구시고 우리 살려 어머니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신랑 걱정 그리고 선족세 구름 따라 나를 가신 어머니 그 모습 그리워서 시 한 방울 씻습니다. 차라리 이런 자식을 낳자마자 바로 뭉겨불지 뭐다로 날 만들었을까? 내가 우리 엄니한테 한번 물어봤어. 엄니 엄니 뭐단디 그러냐? 첫날 밤에 떨어져 자지 왜 붙어갖고 날 만들었어? 야 이놈아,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너 만드시러 이놈아, 너가 아버지 물박 싹 까져보시오. 그리고 오늘 방송 출연한 우리 품바 중에 내가 가장 멀리 섰어요. 왔다 왔다 멀기도 뭐여. 어쨌든 간에 오늘 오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들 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태평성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쳐주신 분들 그렇게 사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은 내일 뒤져불도 모레 죽어불도 확 죽어보시오. 그 옛말에 가는 적 있으면 오는 적 있는 법이요. 무명지가 졸라 새벽 이슬 마치듯이 창금새 모지하는 자락되신 어머니 자낙때나 자식 걱정 시험인정 닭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이제 눈물 말고 그 무엇을 하지.
왜 거기에서 얼백을 해야지 멀배를 여기 와서 해요?
자낙때나 자식 걱정 시험 걱정 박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이제 눈물 말고 그 무엇을 하지. 아이고 어머니.
내가 그래. 여기 지금 온 게 스물다섯 대예요. 영상에. 한번 봐보시라고.
그래도 인사는 안 하고 시작할라요. 안녕하세요. 전라도 원주 미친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박수 치시는 여러분들은 다음 주 토요일 날 목돈 하나씩 맞아보시오. 항상 저 건강들 하시라. 크다 물 좋네. 에헤이, 정말. 야, 세상에 뭔 일이야. 뭐 한 것도 없는데 아직도 그 집에 살아. 메리 크리스마스. 세상에 회장님 건강하시더라. 탄자병은 나섰어. 에헤, 나 미치고 환장하겠네. 뭐 한 것도 별로 없는데. 그러면 어차피 거지가 나왔는데 나 혼자 놀면 조금 껄쩍지근하게 같이 한번 놀고 이라. 같이 한번 놀아. 세상에 뭐 어떠 어떠 대가리도 참 만나게 까져버렸어요. 어허, 환장하겠네. 우리 누님들은 저런 형님한테 걸리면 죽어보여. 우동짜장 우동짜장 바로 홍콩 가네. 그러면 나 혼자 놀기가 조금 껄쩍지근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앞으로 우리 공연했던 우리 공연자님들이 너무나 공연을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여기 이놈은 다 함께 같이 놀다가 이? 놀다가 이 부 공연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 그 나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 같이 한번 합시다. 이? 그러면 여기 이놈이 차차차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어? 뭐라고? 이쪽은 거의 내 팬들 같은데 시부름 동네는 무슨 뭐 문상한 써.
아니, 자, 그러면은 일단 패는 좀 갈라봅시다. 저기 우측에 앉아있는 분들은 딱 보니까 눈에 신라. 그렇지. 여기 중간은 백제. 응? 그리고 저 좌측은 너희는 좀 옷들이 좀 불구스름 하니까는 고구려. 이? 시방부터 자, 함성 많이 나온 쪽으로 쳐다보고 요런 것도 한번 돌려드릴게. 뭔 말인지 알겠지라. 자, 우리 신라 함성 되었어, 되었어. 자, 우리 백제 알지라? 여기가 어딘지 알지라? 자, 백제 함성 되었어, 되었어. 자, 고구려 함성. 이야, 남들 보면 짠 줄 알아. 어차피 간에 그러면 자, 지금부터 노래가랑 차차차 여러분이 설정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후렴으로 코러스 좀 넣어줘. 그래야 이, 이 공연 분위기가 딱 나니까. 자, 노래가랑 차차차 뮤직. 큐는 내가 합니다. 환장하겠네. 이거 그 큐도 우리 신라밖에 안 하네. 자, 뮤직. 박수. 하이. 아싸. 아싸. 아좋고. 으쌰샤샤. 지. 너. 너세고세 젊은 사람 늙어지면 못 돌아가리. 아무는 시종이요 달도 참고 김날이라. 얼씨구 잘씨구 차차차 기화자 좋구나 차차차. 수고하러 저 시절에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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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어, 그만하세요. 혈압을 해병 못 써요. 가자. 어이. 박수. 지. 아싸. 저거. 가세 가세 생각대로 너희 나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의 정모 동글동글 살아보자. 얼씨구 잘씨구 차차차 맞아 좋구나. 차차차 수고하고 막아봤자 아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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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그렇지. 이런 다락대. 그리고 나 솔직한 심정으로 나 이거 벗고 한게라. 좀 불쌍하게 보이려고 처음에 나올 때만 좀 쓰고 나왔어. 또, 또 형님, 뭔 일인가. 오랜만에 내가 대전까지 올랐는데 이제 나바닥 보네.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알았어. 아, 나 잘생겨졌네. 응. 보톡스도 맞아야겠어요. 나바닥에 노다리 너무 많이 쳐버렸네. <laughs> 노다리도 적당히 쳐야 되는데 세상에. 그러면 나는 솔직한 심정으로 좀 입을 좀, 좀 털어야만이, 입이 좀 풀려야만이 좀 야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순간순간 나오는데, 아따 이게 살, 아니 처음에 저기 기다릴 때는 무지하게 춥더만 무대에 올라오니까 덥긴 덥소. 그리고 우리 누님들도 혹시라도 혹시라도 다른 공연자들이 막 아, 불편하니 보이니까는 가랭이를 오무시오 막 이런 분도 많이 있단 말이요. 나는 걱정하지 말어. 잉? 나는 걱정하지 말어. 뭐 어차다 앉은 만큼 편하게 앉아. 가랭이 쫙 벌리고 앉아 있으시오. 잉? 보는 눈 깔아 뜰게. 응, 알겠지라. 그렇지 딱. 이 그렇지 그렇지. 어떠 어떠 이쁜 거. 자, 그러면은 어차피 노래 한 김에 한 번 더 할게. 나는 솔직히 조금 예, 뭐 보릿고개나 뭐 동전 인생 이런 유행가는 우리 이제 예, 우리 같은 우리 품바님들이 다 부르라 하고, 나는 그래도 어르신들 좋아하는 노래를 할게. 그거 낫겠지라. 예, 인간적으로 나는 솔직히 노래는 대가리에 든 거는 많아도 이 분위기를 좀 맞추는 입장이니까. 그리고 이제 품바 대회 같으면은 뭐 빠지게 할 것 같은데 보니까는 우리 공연자들이 너무 열심히 한 거야. 대회도 아니어도. 그래서 좋은 노래는 우리 공연자들에게, 뒤에 공연자들에게 하라 하고, 나는 그냥 전혀 우리 공연자들이 안 한 거, 나는 옛날에 흘러간 노래 이런 걸 할게라. 응? 그럼 꽃마차 한번 가볼까? 꽃마차. 그렇지. 꽃마차 가고 이제 백마강까지 한번 때려잡고, 응? 그리고 나는 솔직히 여, 우리나라 각설이 중에 나는 여기까지 못 치는 나밖에 없어. 나는 북장구도 못 치요. 그냥 오로지 저동안에서 틀어갖고 틀어가지고 한 방에 오늘 같은 날 여기서 네모 팔아보면은 한 이천 장 다 갖고 왔어요. <laughs> 주득이가 그지그지라 환장. 나는 다 여러분들 돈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정 뭐, 아, 진짜 뭐 팔아갑니다. 차라리 내 몸을 팔라. 그렇게 흘러한 거지. 세상에 뭔 일이요. 어떠 어떠 줄라면 많이 주시오. 어차피 팁 줄라면 많이 줘. 이걸로 어차피 졸로 기어들어간대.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자, 그러면은 꽃마차 한 곡 할란다. 차렷 우리 스님들 잔뜩 모셔놓고 저 바치고 결.
샤! 저 아싸 찌, 찌, 자요 노래하자 꽃송을 춤추고서 아가씨가 숲속으로 꽃마차 달려간다. 아들은 보내시 그냥 이고 그냥 살라. 송곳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들린다. 오케이. 아싸. 박수. 자, 지금부터 해병대 박수. 멀뚱멀뚱 꽃송을 뻥뻥 꽃송을 아고 삽사 아가씨들 건너백가리 들려온다. 쌍불랑불 질렁질렁 수구시 아마일령이 젖어 색소폰 소리 들려온다. 노랫소리 들린다. 근데 나 인간적으로 그 노래만 하려 했더니 영 써먹어가네. 그래서 나, 나 솔직하게 내, 어, 내년 이월 십오일 날 어디 나가냐고 물어보시오. 에? 미스터 트롯 나갈라. 에? 미스터 트롯 나가가지고 예선 통과만 하면은 저기 저 거지 옷 입고 있는 애들은 평생 엿장시하고 나는 엿장시 간두네. 근데 세상에 그걸 알고 우리 가은이 동생이 오라버지 우메 뭐 내년에 어디 나간다며라. 응, 그런다 그랬더니 딴 거는 부르면은 절대 통과가 안 된대. 오로지 오로지 자기가 불렀던 것을 부르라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였더니 막 용두산 엘리지 진정인가요 하면은 되던가 뭐 이런 말 나 그거 지금 연습하느라고 눈깔 빠질라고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봐. 근데 있잖아, 뻣뻣하게 노래만 하면은 별로예요. 장구도 한번 때릴까? 솔직히 우리나라 각설이 중에 가락장구는 그 우리 내 동네 선배님 우리 정팔이하고 나밖에 못 치요. 예, 솔직히. 그리고 다른 그 각설이들은 다 그 난타이 우리 이 난타 있잖아. 좀 빠른 거, 빠른 건데 우리는 조금 좀 고수한테 배워가지고 좀 늦은 것까지 소화를 쿵짝 쿵짝 쿵짜자작 짝 짝짝 맞아 떨어져. 그러면 그렇지. 이야, 누구도 말 안 해. 아야, 나는 심벌이 필요 없어요. 이 새끼 엿장시로 보내.
낙바다 생긴 걸 봐라. 딱 프로가 생겼잖아. 그렇지. 그래 안 그래? 응, 그 대신 아야 마이크 대로 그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 하나 주라. 그거는 주고 가야지. 이 새끼야 뭐 배고프냐 옆 바꿔 먹으려고. 하, 진짜요. 이거 할 때가 제일 쪽팔리더라. 우리 엄니가 사실은 우리 아버지한테 뭐 뭐 가버렸냐면, 우리 아버지가 진도에서 소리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솔직히 지금 이상 뭐 노래방 가면은 기계 다 있잖아. 예전에는 노래방 기계 어디가 있었어? 오로지 장구 하나면은 날 샜어. 엄마 그래 안 그래? 그렇지. 날 장구 하나면은 막 뚱 따다땅 땅 띠디리디 땅땅 이 장구에 온갖 음악이 다 나와. 근데 일단은 여기 이 새끼가 한번은 용두산 엘리지 일단 한번 해볼 거라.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만 주셔요. 차리연 어르신들 잔뜩 모셔놓고 정중하니. 자, 지금부터 애기들을 데려오신 분들은 잠시 태극박을 좀 숙여주시오. 예, 왜 그러냐면 손님 접대를 잘하려면은 자, 대가 아, 아가 아야, 어, 그렇지. 한눈 팔고 있어. 그 눈이 그 애기 이거 태극박 좀 숙여주시오. 자, 어르신 여러분들, 우리 형님, 누나, 어머님, 아버님 저 빠치고 켜. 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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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 던지다 한반도 맹세하고 오토바이 사랑이다 시국이다 일백구십사 구의 아래 사랑시면 달려놓은 그 사람을 어디 가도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간 찌정 아 못 잊어.
용두사랑 용두사랑 그리운 용두사랑 세월 따라 변하니 사람 이렇게 마음이냐. 등골에서 얼려던 일백구십사 개 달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꼭 기다려 용두사 아, 용두산의 길이지. 아니 내 장구를 칠라겠더니라 왔다 야, 내 장구가 아니어갖고 내가 안 맞아버려갖고 내가 안 쳤어요. 근데 뭐 여러분들은 솔직히 저 새끼 못 치고만 그러신 분들 많이 계시지라. 예, 솔직히 나 못 치고. 아이고 장구 치면 내가 이거 하고 있어 무당하고 있지. 그래 안 그래? 에? 아이고 북장구 북치 잘 치면 내가 이거 하고 있어 뛰고 있지. 어이 왔구나 왔어. 근데 지금은 어지간하면 다 이거 뛰어버리니까는 나는 그거 내년부터 나 이 밑둥쇼 안 하려고 작정하고 이 다른 분야 그 대신에 이제 마지막 곡으로 노래 한 곡만 더 할까? 인간적으로. 왜냐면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거 보여줘 보면은 이 부 때 식상하단 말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지라. 그래서 나가 조금 아껴놓고 있어. 이 부 때는 완전히 막 물이 익어갈 때 그때 우리 사색 사인방 우리 이재주 우리 예, 형님, 그리고 예, 조금 전에 했던 우리 양푼이, 예, 자 그리고 우리 예, 전파리, 그리고 여기 있는 나, 이제 우리 그리고 또 여인들은 정말 오늘 진짜 잘 왔어요. 오메 저런 공연 보기는 하늘의 별 따기요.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난다 낀다 우리 여성 우리 프로님들이 와가지고 형님들 엄마들 쌈짓돈 싹 꼬라보려고 이 지금 역정모의하고 있단 말이요. 그러니까 어찌하든 간에라 뭐 줄라고 마음 먹은 거 있으면은 뭐 나 줘도 괜찮합니다. 뭐 어쩐다. 여기서 뭐 팀 못 받고 가면 얼마나 쪽팔리겠는가. 그요 안 그요? 그러지라. 예, 그러면은 그냥 깔끔하게 창가 한 곡만 더 할게라. 예, 그럼 좀 빠른 걸로 갈까? 좀 늦은 걸로 갈까? 예?
빠른 걸로. 아야 어메 했잖아 어메. <laughs> 그러면 살짝 좀 빠른 템포로 우리 이제 엄마들 좋아하는 노래 한번 갈랍니다. 요즘에 또 이것이 또 유행이더만 사랑 반 눈깔 반. 응? 이거 한번 할까? 하라고 박수 한번 쳐봐. 그리고 이제 이 부 때는 예, 나의 선배 우리 예, 철이 가수의 노래 군산항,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새끼의 노래 신곡 야생마까지 한번 쫙 가드릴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사랑 반 눈깔 반. 어이구, 어떠 어떠 새끼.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우동 우동. 세상에 어쩌면 여인들은, 여자는 저렇게 우그로 방댕이가 쫙 눌러붙어야 진국이요. 밑으로 축 처진 날 그 인생 끝난 날이요. 방금 보셨죠? 걸어온 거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이런 소리가 나거든. 근데 거의 유통기간 지난 엄마들은 무슨 소리가 나냐면은 절대 그런 소리가 안 나요. 어떤 소리가 나냐면 우동 곱빼기 짜장 곱빼기 우동 곱빼기 짜장. 몽애를 완전히 갈고 다녀버려. 걸어 여자는 몸매 관리를 좀 하라는 뜻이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여자들도 입 서비스 좀 하고, 이 남편이 좀 센 척 하더라도 공갈로 막 사기로 억지로 이렇게 간간히 바람 한 번씩 불어주고, 응? 흥분 한번 기특이다 한번 불어줘봐. 음, 내가 뭔 일이여 그러고 죽여버리거든. 이 형님은 우겨서 할 수 없이 일수다 생각하고 열심히 노가다 뛰고 있는데 척 퍼져갖고 영숙이 아버지 우리 철장 도배 다시 해야겠지. 그러면은 그게 언제 나가는 거 섰다가도 뒤져버리지. 그래 안 그려? 고려 남편이 센 척 하더라도 입서비스 제이 부 이제 내 직업이 전직 내가 시인이었거든. 이제 그 이 부 때 내가 시인에 대한 그 한번 공연도 보여드리고, 자, 우리 순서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주 짱짱한, 자, 우리 꽃 여기에 꽃 우리 고화자, 자, 그리고 요즘에 뜨고 있는 우리 퍼들이야. 아주 죽여줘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 할 때는 박수 안 쳐도 되라이. 차리요 경리. 아야 근다고 너가 박수 치라다가 진짜 안 치냐? 이런 박수 쳐. 그렇지. 아이 자요. 아 사랑 눈물 인생이란 그런 것이야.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철없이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삼키는 그리움도 해보는 못 오는 사랑. 밤하늘 저녁에도 내 마음 알까? 기집애의 저 생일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
박수 박수! 잘한다!
사랑 눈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철없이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삼킨 그리움도 해오는 못 얻는 사랑. 고맙습니다. 밤하늘 저녁에도 내 마음 알까? 기집애의 저 생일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 밤하늘 저녁에도 내 마음 알까? 기집애의 저 생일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 사랑과 눈물. 참 즐거웠습니까? 예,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나오실 분들은 아주 짱짱한 우리 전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아주 어여쁜 우리 또 품바님들이 더 남으셨어요. 자, 여러분들 끝까지 재미나게 구경하시고 이 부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